안녕하세요. 물리선생 김홍진입니다. 오늘은 고체 에너지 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고체라는 게 뭘까요? 고체. 네, 액체, 기체에 비해서 굉장히 분자 간 혹은 입자 간의 거리가 가까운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저번 시간에 수소 원자를 했는데, 수소 원자는 뭐 이런 식으로 전자 궤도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근데 만약에 수소가 고체가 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얘네들 사이의 거리가 점점 가까워지잖아요. 그랬을 때 뭐가 문제죠? 요 주변을 돌고 있는 이러한 전자들이 어떻게 간섭이나 충돌이 생길 겁니다. 그리고 얘들의 안정된 에너지 같은 거, 이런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이제 문제가 생기죠. 전자의 안정성에 대해서. 그래서 요 안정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래프로 그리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게 전자의 에너지예요. 그 다음에 원자 사이의 거리입니다. 이게 원자 사이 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게 전자의 에너지입니다. 근데 이렇게 돼요. 이렇게 멀리 있을 때는 각각 독립적인 에너지를 갖고 있는데요. 근데 얘네가 어느 순간 되면은 어느 일정 거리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 하나는 위쪽으로 가고 하나는 이제 아래쪽으로 가요. 요거는 같은 에너지예요. 예, 이런 식으로 입자가 두 개 있을 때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입자를 좀 늘려볼까요? 입자의 수를 늘려보면은 한 5개로 늘려볼게요. 그럼 어떻게 되죠? 얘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변해요. 이거는 함수 관계가 아니죠. 이 거리에서는 5개가 전부 전자가 다른 에너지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굉장히 많은 원자들을 가까이 해볼게요. 원자들을 가까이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예. 이렇게 됐다가 그래서 이렇게 되고, 여기가 굉장히 이런 식으로 마치 연속된 것처럼, 예, 연속된 것처럼 이렇게 일종의 무슨 형태를 이룹니까? 띠 형태를 이룹니다. 영어로는 밴드고요. 그러니까 연속된 것처럼이라는 말 자체는 뭐예요? 연속된 게 아닌데 어떻게 된 거예요? 전자들이 예, 이런 식으로 예, 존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뭐예요? 띠입니다. 어디에서의 띠예요? 고체에서의 띠라 그래서 고체 에너지 띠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고체 에너지 띠고요. 다른 데서는 잘 나타나지 않고 주로 고체에서 나타나는 거죠. 왜 그렇죠? 원자 사이의 거리가 너무 가까워서 전자들의 안정성을 위해서 얘들이 어떻게 된 거예요? 예, 이렇게 띠 형태로 존재를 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뭐예요? 고체 에너지 띠입니다. 그럼 고체 에너지 띠의 종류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띠의 종류. 그래서 첫 번째 이제 허용띠라고 있습니다. 허용띠는 뭐냐면은 전자가 존재할 수 있는 띠입니다. 그래서 뭐뭐가 있냐면은 전도띠가 있고요. 원자가띠가 있습니다. 전도띠는 conduction band라 그래서 자유전자가 있는 곳입니다. 자유전자가 존재하는 곳이고요. 그 다음에 원자가띠는 Valence band라 그래서요. 속박전자가 있는 곳입니다. 어쨌든 전자가 있을 수 있는 곳이에요. 그걸 바로 무슨 띠라 그래요? 허용띠라 그러고, 허용띠에는 전도띠하고 원자가띠가 있다는 거 잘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금지띠라고 있습니다. 금지띠. 그래서 금지띠는 허용띠와 다르게 전자가 존재할 수 없다는 거죠. 할 수 없는 띠. 이게 바로 뭐예요? 금지띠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띠 틈이죠. 혹은 띠 간격이라고 하고, 예, 밴드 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전자가 존재할 수 없어요. 그러면은 궁금한 게 생기죠. 왜 띠 틈에는, 띠 간격에는 전자는 존재할 수 없고 전도띠나 원자가띠에는 예, 전자가 존재할 수가 있는 거냐? 왜 그렇죠? 이런 띠가 나눠진 근본적인 이유는 띠의 종류가 생긴 그 원인은 바로 뭐예요? 양자화 때문에 그렇죠. 양자화라는 게 뭐였죠? 양자화? 예, 양자화는 예, 덩어리다. 덩어리니까 어떻게 돼요? 불연속이죠. 그럼 어떻다고요? 셀 수 있다. 카운팅이 가능하다 그랬죠? 따라서 뭐예요? 정수배였죠. 그래서 하나의 원자 안에서 이제 에너지가 양자화 돼가지고 우리가 특정 궤도를 돌고 그 다음에 그 궤도에서 전자들이 왔다 갔다 할 때 그 에너지 준위에 따른 그 에너지들을 흡수하거나 방출하거나 이런 거였었잖아요. 근데 이게 고체로 바뀌면서 원자들이 예, 이렇게 가까이 하면서 그 전자들의 궤도들이, 껍질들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하나의 띠 형태를 이루면서 존재하는 띠, 존재하지 않는 띠, 이런 띠로 나눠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그림에서도 뭐 요 밑에 있는 궤도에서도 이런 띠가 생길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면은 요 간격이 뭐가 되는 거예요? 일종의 띠 틈이 되는데 요거는 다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예, 그 에너지가 양자화 됐기 때문에 허용띠가 있고 금지띠가 있다는 거를 아시고요. 그러면은 이 그 띠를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절연체, 그 다음에 도체, 반도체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체부터 볼까요? Conductor라고 하죠. 이쪽은 에너지인데요. 이쪽은 에너지입니다. 이쪽은 사실 뭐 변수는 아니에요. 그냥 물리적 위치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는 뭐 증가하고 감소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어떤 전자들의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에너지입니다. 이렇게 됐을 때 도체의 에너지 띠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원자가 띠예요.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전도띠입니다. 그러면 여길 가만히 보면은 어떻게 돼 있죠? 띠가 중첩이 됐죠? 겹쳐 있습니다. 그래서 뭐가 없어요? <laughs> 예, 띠 틈이 없네요. 띠 틈은 없습니다. 띠 틈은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전자가 이렇게 쌓입니다. 전자가요, 여기에 이렇게 쌓이게 돼요. 무슨 얘기냐면은 에너지가 높은 애가 안정적인가요? 낮은 애가 안정적인가요? 예, 아래일수록 안정적이죠? 그래서 아래일수록 이렇게 안정적으로 쌓입니다. 쌓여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쌓이다가 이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런 것들은 전부 뭐예요? 속박 전자고, 그 다음에 여기는 전부 비었어요. 빈 공간이죠. 빈 공간인데 이제 여기다가 에너지를 공급하거나 뭐 전압을 걸어주거나 뭐 이런 식으로 됐을 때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여기 있던 애들 아니면은 여기에 어떨 때는 뭐 전도띠에 있는 걸로 볼 수도 있고 어떨 때는 원자가띠에 볼 수 있는 애들이 여기서 이제 에너지를 받는 거죠. 에너지를 받아서 올라가는 겁니다. 아니면은 여기서 올라가던가. 이거는 띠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뭐 정확하게 그 전자의 에너지 준위처럼 칼 같은 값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최소값을 넘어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로 오면 무슨 전자가 돼요? 이제 자유전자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뭐가 되는 거예요? 전류가 흐르는 거죠. 얘는 쉽죠. 왜냐면은 이렇게 띠 틈이 없기 때문에 그냥 조그만 에너지 가지고도 무조건 전류가 흐를 수 있는 그렇기 때문에 도체는 우리가 보통 자유전자가 많다고 하는 겁니다. 자유전자가 많다고 하는 거죠. 이게 바로 뭐예요? 도체입니다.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는 부도체가 있습니다. 또는 절연체라고도 하죠. 요즘은 절연체라고 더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도체는 dielectrics고 절연체는 insulator예요. 뭐 전류가 잘 안 흐르잖아요. 안 흐르는 이유는 다른 거 없습니다. 원자가띠가 이렇고 전도띠가 이렇습니다. 그래서 요 사이에 뭐가 있는 거예요? 띠 틈이 있는데 띠 틈이 굉장히 넓습니다. 넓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던 속박전자가 여기로 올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에너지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잘 올라가질 못해요. 그래서 자유전자가 거의 없는 거죠. 자유전자가 거의 없습니다. 이게 바로 뭐예요? 부도체 절연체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반도체라는 게 있습니다. 예, 반도체. 예, 대학 교수님들은 semiconductor라고 하시더라고요. 예. 이렇게 되는데요. 얘는 원자가띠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원자가띠고요. 이게 전도띠예요. 전도띠. 이렇게 돼 있고, 띠 틈이 굉장히 작아요. 띠 틈이 작아서요. 조금만 열 에너지나 다른 에너지를 공급했을 때 자유전자가 많아지는 거죠.
에너지를 조금만 공급해도 무슨 전자가 돼요? 자유전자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반도체는 온도가 올라갈수록 자유전자가 많아집니다. 이건 좀 이따 그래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무튼 도체, 부도체, 반도체인데 에너지 띠가 이렇게 다른 형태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전기 전도성이 다르다. 그래서 고체의 전기 전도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그래프는 잘 살펴보세요. 고체의 전기 전도성이라고 해서요. 전기 전도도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소문자 시그마예요. 그래서 전기가 잘 흐르는 그런 능력입니다. 전도는 아시죠? 예. 그런데 우리가 옴의 법칙을 배웠었죠. 옴의 법칙은 V는 IR. 도체에서 전류와 전압은 비례다. 했을 때 요 값이 뭐죠? 전기 저항이죠. 전기 저항을 어떻게 쓰죠? R은 rho SL입니다. 그러면은 요게 뭐죠? 이게 전기 저항 값이고 이게 단면적이고요. 이게 길이입니다. 그래서 단면적에 반비례하고 길이에 비례한다는 게 중학교 옴의 법칙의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요게 바로 뭐예요? 로우라고 읽고요. 이거는 비저항입니다. 그래서 비례상수예요. 그래서 저항값이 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뭐 길이도 길어야 되고 단면적도 작아야겠지만 비저항값이 커야 된다는 거죠. 근데 갑자기 저 얘기를 왜 하냐? 전기 전도도하고 비저항은 이런 관계가 있습니다. 서로 역수인 관계입니다. 역수인, 정확하게 역수예요. 그래서 비저항이 클수록 전기 전도성이 떨어지는 겁니다. 근데 아까 제가 반도체에서 열에너지를 공급하면은 자유전자가 많이 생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온도에 따른 비저항 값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비저항 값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가 온도예요. 온도, 비저항. 그러면은 도체는 보통 이렇게 돼요. 도체는 원래 저온에서도 잘 흘러요. 근데 고온이 되면은 전자들하고 충돌을 많이 일으키기 때문에 오히려 전류가 잘 안 흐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반도체는 반대예요. 반도체는 온도가 올라갈수록 어떻게 돼요? 전류가 잘 흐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게 넘사벽 표시고요. 이게 부도체 혹은 절연체입니다. 얘네는 웬만한 온도에서는 전류가 흐르지 않아요. 그래서 비저항값이 굉장히 크죠. 예, 그래서 도체는 온도가 올라갈수록 비저항값이 커지고, 반도체는 띠틈이 작기 때문에 온도가 높아질수록 자유전자가 많이 생기고, 그 다음에 부도체는 띠틈이 너무 커서 웬만한 온도에도 자유전자가 생기지 않는다. 그래서 이게 바로 고체의 전기 전도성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